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공키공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AI 음악 생성 플랫폼 Suno AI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직접 만든 노래를 AI가 불러준다. 들어보셨죠? 많은 사람들이 요즘 AI로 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나만 아직 못 만들어 봤다. 무엇으로 만드는 거지? 이 AI 플랫폼은 어떻게 쓰는 것인가? 궁금하셨다면 영상 끝까지 한번 이 AI가 어떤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나면 Suno AI 사용법에 대해서 꾸준히 업로드 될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일단 Suno AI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 프롬프트만으로도 이제 가사나 멜로디 그리고 보컬이랑 반주까지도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이제 음악 생성 전용 AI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text to speech가 많이 요즘 이제 AI의 가장 기본으로 알고 있잖아요. 음성 AI에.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노래를 만들어줍니다. 한국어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진짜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가사도 뭘 써야 할지 모르고 음도 모르고 그냥 나는 이런 분위기의 음악을 만들어 보고 싶어 라고 하면 슬픈 분위기의 발라드 여자 보컬로 1분 30초짜리 곡을 만들어줘 라고 하면 얘가 음악을 뚝딱 만들어줘요. 살펴보면 Suno AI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랑 그 실제 음악 하시는 아티스트 분들이 함께 이제 작업을 해서 만든 AI 플랫폼이라고 하고, 지속적으로도 지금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 이 AI 모델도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Suno AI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suno.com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제 이 AI 플랫폼에 접속을 한 거예요. 저는 지금 이거를 구독하고 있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 Home, Create, Library, Search, Radio, Explorer, 이제 Notification 이렇게 이제 목록이 있습니다. 여기서 대표적인 기능은 일단 Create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Create에서 이제 여기 그냥 내가 무언가 만들어줘 하면 프롬프트 기반으로 곡을 생성해주는 부분입니다. 뭐 플러스 오디오나 lyrics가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직접 가사를 작성을 해서 추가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스타일을 프롬프트로 적용을 하면 얘가 그대로 곡을 만들어주는 부분이고요. 여기 오디오가 있습니다. 오디오 업로드는 이제 목소리나 샘플 같은 거를 올리면 그거를 참고해서 새로운 이제 목소리랑 그 샘플 곡의 흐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노래를 만들어 줍니다. 페르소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이제 만들었던 곡들에 대한 이제 스타일, 뭐 감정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inspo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던 곡이나 장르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영감을 받는 거예요. 이제 inspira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영감을 받아서 유사한 그런 곡들을 생성을 해줍니다. Suno AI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버전으로 무엇을 만들까에 대해서 이제 구독을 할지 말지를 결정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세 가지 플랜이 있습니다. Suno AI에서는 free plan과 프로 플랜 그리고 프리미어 플랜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무료 버전 같은 경우에는 매일 10곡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10곡씩 풀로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총 30곡 정도를 만들 수 있겠죠, 평균. 하지만 이제 기본 기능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basic model V3.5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는 4.5 버전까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basic 모드만 제공을 하고 구독을 할 경우에는 높은 퀄리티의 모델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상업적 사용이 유료로 했을 때만 가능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 곡으로 무언가 출판, 뭐 출원을 하겠다, 음원을 내고 싶다라고 한다면 유료 버전을 쓰셔야 합니다. 유료 버전을 쓰셔야 하고, 보통 무료는 그래서 입문자들이 들어와서 만들어 보고 이제 내가 개인적으로 사용하거나 듣거나 뭔가 테스트 해볼 때 free plan으로 사용을 하고, 내가 어딘가 유튜브 이런 걸로 수익을 창출을 하거나 음악을 내거나 아니면 내가 상업적 뭐 광고 배경음악을 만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여기서 만든 음악들을 다 사용을 한다 하면 유료 플랜을 구독을 하셔야 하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밑에 보면 creation feature라고 있죠. 나 무료도 이제 리믹스를 제공합니다. 리믹스가 뭐냐면 이제 extend, cover, Adjust Speed라고 해서 속도를 조절하거나 아니면 기존에 내가 음악을 만들었는데 이거를 좀 더 길게 연장하고 싶거나 지금 만들어진 이 음악을 가지고 이제 다른 버전으로 이제 cover up을 한다던가 뭐 이런 음악을 만들 때 이제 이 리믹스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 리믹스 부분을 기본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uno AI가 가사 써주는 기능, writing 기능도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내가 구독을 했을 때 좀 더 리드미컬하게 이 AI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하면 이 밑에 걸 봐야 해요. 보시면 여기 이 많은 기능들 중에서 Extract Stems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만약에 내가 반주를 이걸로 만들었어요. 근데 그 반주에 피아노 소리, 드럼 소리, 그리고 뭐 기타 소리가 포함이 돼 있다라고 하면 이 stem 기능을 사용하면 거기에서 드럼 소리만 빼고 싶다라고 하면 추출이 가능해요. 굉장히 고급 기능이죠. 그러니까 얘가 만든 그 조합들을 하나씩 다 뽑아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stem 기능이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 그리고 동시 생성 같은 경우에는 10곡, 여기 보면 이게 동시 생성이거든요. Queue 10개까지 한 번에 생성이 가능합니다. 또 한 번 생성을 하잖아요. 그러면 Suno AI는 기본적으로 두 개의 곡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그 두 개를 비교하고 마음에 드는 걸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기본적으로 두 개씩을 뽑아주고 있고, 여기 add vocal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반주만 있다라고 하면 보컬만 추가로 생성을 해줍니다. 그게 가능하고, 이 add inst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목소리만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목소리만 있는 거에 반주를 추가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이 모든 기능들을 이제 유료로 하면 구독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고, 여기 보면 editing feature라고 있는데 내가 음악을 만드는 걸로 끝이 아니에요. 이거를 stem으로 아까 전에 다 쪼갤 수 있다 했잖아요. 그 중간중간에 음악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라거나 목소리가 약간 나갔다거나 하는 부분들, 그 부분만 잘라가지고 새로 이제 음악을 생성을 해서 끼워 넣을 수도 있고, 부분 부분을 이제 잘라서 바꿔가지고 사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위치 이런 거를. 전반적인 이제 음악에 대해서 이제 섹션을 추가하거나 대체하거나 하는 식으로 편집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이거는.
그래서 음악을 편집하는 대부분의 기능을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내 목소리를 학습해서 내 목소리로만 이제 내가 원하는 목소리로만 보컬을 뽑아낼 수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이제 프로랑 프리미어의 차이라고 한다면 그냥 이제 크레딧 차이입니다. 프로 플랜 같은 경우에는 이제 2500 크레딧을 주는데요. 이제 한 달에 이제 최대 생성할 수 있는 음악의 개수가 500개입니다. 그리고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2000개를 만들 수 있어요. 이 개수 말고는 다 보면 동일하니까 동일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많이 쓸 거다라고 하면 프리미어까지 구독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프로 플랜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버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 보시면 모델 버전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버전 이제 심플로 한번 볼게요. 이게 버전 2부터 지금 4.5까지 나와 있고요. 이제 2, 3, 3.5, 4, 4.5, 4.5 플러스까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현재 V4부터는 이제 네 번째 버전부터는 프로 플랜 이상부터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 프리를 쓰시면 3.5 버전을 쓰게 됩니다. 보시면 최대 4분까지 생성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현재는 이제 5버전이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3버전대 같은 경우에는 딱 안정적인 구조랑 이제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쓰는 보컬 표현력을 이제 지원합니다. 그래도 장르를 굉장히 다양하게 지원해서 프리로 쓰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4.5를 썼을 때 음악의 이제 스템이라던가 하는 부분들의 풍부함이 조금 더 더해지기 때문에 사실 저는 구독을 해서 사용하는, 이걸 꾸준히 사용을 한다면 구독을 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일단 Suno AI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고요. 다음 강의부터는 Suno AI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이 기능들 하나씩 전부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